에어컨 틀기만 하면 돈이 쭉쭉 올라간다니까요.
하루 종일 에어컨 켜면 전기요금이 얼마나 나올지 무서워요. 그래서 그냥 참아요. 더워도 선풍기 하나로 버티죠.
혹시 이 말 당신 얘기 아닐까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을 쓰는 것 자체를 사치로 여기며 여름을 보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그렇게 참고 버텨도 전기요금은 예상보다 많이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아끼려다 더 나왔다는 분들도 계셨고요. 서울 양천구에 사는 60대 여성 한 분이 계셨습니다. 에어컨은 웬만하면 안 틀고 밤에 정말 더운 날에만 한두 시간씩 켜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고지서엔 11만원. 왜 이렇게 많이 나왔는지 몰라 고민하셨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보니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에어컨을 매번 껐다 켰다 하면서 실내 온도가 높아진 상태에서만 켰기 때문입니다. 에어컨은 처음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씁니다. 실내 온도가 30도가 넘은 상태에서 다시 25도까지 식히려면 실외기가 강하게 돌면서 짧은 시간에 많은 전기를 소모합니다. 마치 시동 꺼진 차를 다시 100km로 급출발시키는 것과 같죠. 처음 가속할 때 기름 많이 먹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반대로 에어컨을 일정하게 켜두며 한번 설정 온도에 도달한 이후엔 실외기가 잠깐 잠깐 돌아가면서 전기 소모는 최소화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짧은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끄지 마세요. 마트, 병원, 산책, 미용실 정도는 그냥 켜두는 게 오히려 전기세 절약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몰라서 낭비하는 첫 번째 전기세의 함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에어컨 바람이 약하다고 느껴질 때, 냄새가 나거나 이상하게 시원하지 않을 때 많은 분들이 고장인가 하시지만 사실은 필터가 숨을 못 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70대 어르신 댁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에어컨은 잘 나오는데도 항상 꿉꿉하고 전기요금이 13만원 이상 나왔다고 하셨죠. 제가 필터를 열어보니 먼지가 까맣게 눌러붙어 있었습니다. 에어컨 설치하고 한 번도 안 열어봤어요. 3년 동안 먼지를 그대로 쌓아두고 계셨던 겁니다. 이런 경우 에어컨이 공기를 빨아들이지 못해서 계속 세게 돌아가야 하니 전기세는 올라가고 냉방은 약해지고 냄새는 더 심해집니다. 제가 직접 청소해드린 뒤 다음 달 전기요금은 72,000원으로 줄었습니다. 필터 청소 하나로 월 6만원 절약한 셈입니다. 이건 비싼 기계 바꾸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를 불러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에어컨 전원 끄고 앞커버 열어 필터 꺼내고 미지근한 물에 살살 문질러 세척, 그늘에 말렸다가 다시 끼우기. 딱 10분이면 끝입니다. 특히 여름철엔 2주에 한 번 에어컨 바람이 달라지고 전기세는 확실히 줄어듭니다. 생각보다 쉬운 방법이죠. 이처럼 에어컨은 고장도 아니고 무리하게 아낄 것도 아닙니다. 정확히 알고 제대로 사용하는 게 절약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놓치는 정보, 정부가 대신 내주는 전기요금 제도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름하여 에너지 바우처 제도. 조건이 맞는 가정이라며 여름 냉방비와 겨울 난방비를 합쳐 최대 70만원까지 정부가 지원해줍니다. 신청 대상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아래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가구에 지원됩니다. 소득 기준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에서 세대원 중 한 명 이상이 다음 중 하나에 해당해야 합니다. 만 65세 이상 노인, 만 6세 미만 영유아, 장애인복지법상 등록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 등. 방법도 간단합니다. 거주지 주민센터에 신분증과 등본만 들고 가서 신청서 한 장 작성. 3분이면 끝. 신청만 하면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깎이거나 정부에서 지급하는 에너지 바우처 카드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제도를 몰라서 놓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작년에도 수십만 명이 신청하지 않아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해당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하지 않더라도 꼭 한번 주민센터에 전화해 보세요. 확인해 보는데 돈 드는 거 없습니다. 에어컨 리모컨 매번 같은 버튼만 누르고 계시지 않나요? 냉방 누르고 온도는 24도, 풍량은 강. 이게 우리가 늘 해오던 방식이죠. 그런데요, 이 리모컨엔 당신이 모르고 지나친 마법 같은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동 냉방 기능입니다. 에어컨 모델마다 이름은 조금씩 다릅니다. 오토, AI, 스마트, 절전, 에코. 모두 같은 목적을 가진 버튼입니다. 에어컨이 알아서 똑똑하게 작동하면서 전기를 아껴주는 기능이죠. 이걸 켜기만 해도 시원함은 유지되는데 전기세는 뚝 떨어집니다. 실제로 제가 도와드린 한 60대 부부의 경우 항상 냉방 모드만 사용하셨습니다.
우린 자동 이런 건 잘 몰라서요.
전기요금은 매달 8, 9만원씩 나오던 상황. 리모컨에 오토 버튼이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처음 30분은 건드리지 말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결과 그 다음 달 전기요금은 45,000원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반 냉방 모드는 온도가 맞춰져도 계속 세게 돌죠. 바람도 새고 실외기도 쉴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집이 이미 시원한데도 에어컨은 계속 전기를 먹습니다. 하지만 자동 모드나 AI 모드는 실내 온도, 습도, 사람 수까지 파악해서 필요할 때만 실외기를 돌립니다. 아, 지금 이 집은 시원하니까 잠깐 쉬자. 이렇게 스스로 판단하고 멈춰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요즘 에어컨은 24시간 틀어도 자동 모드로 돌리면 전기세 폭탄이 아닙니다. 일반 모드로 짧게 쓰는 것보다 오히려 덜 나옵니다. 하지만 이 자동 기능을 잘못 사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할 세 가지 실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 AI 모드를 켜고 바로 온도를 바꾸거나 끄고 켜는 것. AI는 처음 30분 동안 사용자의 패턴을 학습합니다. 그 시간에 계속 조작하며 엉뚱한 정보를 기억해서 오히려 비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처음 30분 손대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두 번째 실수. 2015년 이전 오래된 에어컨 모델은 AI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온도 센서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엔 자동 모드나 에코 모드가 더 실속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 너무 춥거나 더운데 참는 것. 자동 모드라고 해서 무조건 알아서 완벽하게 맞춰주는 건 아닙니다. 몸이 불편하면 1도씩만 조절해 주세요. 그 정도는 기계가 충분히 감당하면서 효율적으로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버튼 리모컨에 안 보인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보통 모드 버튼을 여러 번 누르다 보면 화면에 에코, 오토, AI 절전 같은 표시가 나옵니다. 없다면 설정, 기능 메뉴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거의 모든 에어컨 2010년 이후 출시된 제품이라면 자동 절전 기능이 반드시 들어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걸 몰라서 안 눌렀을 뿐이죠. 에어컨 리모컨의 작은 버튼 하나, 그걸 누르느냐 마느냐에 따라 시원함은 같아도 전기요금은 2배 차이가 납니다. 틀긴 틀었는데 이상하게 더운 집, 바람은 나오는데 도무지 냉기가 안 퍼지는 거실. 혹시 지금 이런 느낌이시라면 그건 에어컨 문제가 아니라 집안 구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같은 평수 같은 모델의 에어컨을 쓰는 옆집보다 매달 전기요금이 4만원 이상 더 나오던 집이 있었습니다. 체감 온도는 항상 덥다고 하셨습니다. 현장을 직접 가봤더니 에어컨 바로 앞에 큰 장식장이 바람을 막고 있었고 남향 창문에 얇은 레이스 커튼만 걸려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에어컨 바람이 아래를 향하고 있었던 게 핵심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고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간다. 이건 과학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가정에선 에어컨 바람을 사람 쪽, 즉 아래 방향으로 틀어두세요.
바람이 안 느껴지면 시원한 기분이 안 들어서요.
그런데 이게 전기세 폭탄의 시작입니다.
바닥 쪽만 시원하고 천장과 윗공기는 계속 덥게 남아있죠. 에어컨은 계속 더운 공기를 감지하고 실외기가 멈추질 못합니다. 결과는 계속 돌아가는 실외기, 식지 않는 집, 늘어나는 전기요금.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리모컨에서 바람 방향을 위로 그리고 자동 확산으로 바꿔주세요. 냉기가 천장에서 서서히 내려앉으며 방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집니다. 이게 진짜 냉방입니다. 그리고 바람을 가로막는 건 가구일 수도 있습니다. 에어컨 앞에 장롱, 냉장고, 높은 소파가 있다며 바람이 퍼지기 전에 가로막혀 냉기 순환이 막힙니다. 선풍기 앞에 벽 세워놓는 것과 다를 바 없죠. 지금 에어컨 앞이 답답하다며 가구를 한 뼘만 옮겨보세요. 그 한 뼘이 집안 전체 바람 흐름을 바꿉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창문을 통한 열 유입. 햇빛이 직접 들어오는 거실창, 특히 오후 2시에서 5시는 집안 전체가 데워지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커튼이 얇거나 아무 차단 없이 열려있다며 에어컨은 벽과 바닥이 데워진 상태에서 계속 전기를 씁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게 열차단 커튼입니다. 레몬색, 아이보리색, 은색 같은 밝은 계열의 암막 커튼을 설치해 주세요. 실제로 이 커튼 하나로 실내 온도가 3도 이상 낮아지는 사례가 많습니다. 3도 차이며 에어컨이 강해서 약으로 바뀌고 실외기가 일하는 시간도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풍기. 선풍기는 에어컨과 함께 쓸 때 바람을 돌려주는 순환 보조기로 작동합니다. 하지만 방향이 잘못되면 오히려 뜨거운 공기를 집 안으로 끌어들이죠. 방법은 이렇습니다. 선풍기를 창문 반대쪽에 두고 바람을 창 밖으로 보내도록 틀어주세요. 그러면 실내에 뜨거운 공기가 빠져나가고 냉기는 고르게 퍼집니다. 바람 방향, 가구 위치, 창문, 커튼, 선풍기. 이 5가지만 바꿔도 당신 댁 에어컨의 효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에어컨 사용 습관부터 숨은 기능, 공간 구조, 필터 청소, 정부 지원 제도까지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는 진짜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냥 정보를 넘어서 시원한 여름을 맞이할 자격을 얻으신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더위를 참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가정의 여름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당신의 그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의 행동을 이끌지도 모릅니다. 함께 시원하고 함께 똑똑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